어제에 이어 오늘도 전국적으로 집중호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풍수해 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격상했고 국방부도 장병들의 안전을 최우선한 대응 지침을 시달했습니다. 보도에 송민화 기자입니다.
정부가 십팔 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삼 단계를 가동하고 국방부를 포함한 각 부처와 유관기관의 비상대응태세를 최고 수준으로 올렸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도 전군의 인명피해 제로화, 재산피해 최소화를 위한 선제적 대비 지침을 시달했습니다. 우선 사전 대비 지침으로 야외 훈련부대나 위험지역 주둔부대의 경우 병력의 안전지역 대피나 항공기나 선박 등 주요 장비의 안전조치를 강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특히 산사태나 옹벽 붕괴, 침수 등 사고 우려 지역은 선제적으로 대피하거나 접근을 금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악천후 기간 대응 지침으로는 먼저 야외 활동을 자제할 것을 권하고 순찰 시에는 주간 삼 인 이상 편성해 통신 안전대책을 강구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만약 피해가 발생했다면 유선이나 국방재난관리체계 등을 활용해 신속히 상황을 보고하고 가용 자원으로 우선 조치를 취해 이 차 피해를 방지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민간 피해 발생 시 지원 절차를 준수하고 장병들의 안전을 확보한 후 대민 지원에 나설 것도 강조했습니다. 육군 삼십이 사단은 십칠 일 내린 집중호우로 큰 피해가 발생한 충남 당진과 서산 지역을 지원하기 위해 장병 삼십여 명을 긴급 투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원은 오늘도 이어지고 있으며 병력 규모를 더 늘려 침수된 당진시장의 물자 정리와 비 피해가 심한 서산 민가 복구 지원에 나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최고 수준의 총력 대응을 위해 오늘 오전 대통령 주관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회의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책무라며 국민 생명을 지키는 일에 작은 실수도 용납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